아주 첩집. 안녕하세요. 로마이야기꾼입니다. 예, 오늘 정말 날씨, 예, 끝내주게 좋은 이 뉴욕의 일요일인데요. 자, 오늘은요, 저와 집사람 그동안 정말로 진심으로, 예, 육아에 전념하다가요, 오늘 처음으로, 예, 이 허드슨강을 건너서 그 유명한, 예, 맨하탄에 한번 가보려고 한답니다. 이 허드슨강 건너는 방법은요, 물론 이 터널도 있고 뭐 다리도 있고 육로로도 갈 수 있지만은요, 오늘은, 예, 이 특별히 이 배를 통해서, 배를 타고 한번 건너가서 맨하탄에, 예, 도달해 보려고 한답니다. 자, 여러분, 맨하탄 한번 같이 가보시죠. 예, 여러분, 이 건너편에 보이는 데가요, 예, 바로 이 도심에서 이 배를 타서 허드슨강을 건널 수 있는 이 도심 선착장이거든요. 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살인적인 이 뉴욕의 교통체증, 그 다음에 주차난 이런 거를 생각할 때는요, 이 강을 건널 때 이 편리하고 빠르게 이 배를 이용하는 거 정말 좋은 방법 같죠? 예, 이 자전거 길하고요, 이 행인들이 걷는 길하고 완전히 아주 잘 분리되어 있는데요. 예, 저 멀리 특이하게 보이는 구조물 보이시나요? 예, 저게 베슬이라는 곳인데, 이 멀리서도 이 구조물이 워낙 특이해서요, 아주 쉽게 찾을 수가 있는데요. 예, 이 정말로 이 위협적으로 이 주눅이 들게 만드는 높은 마천루들, 그 다음에, 예, 길거리에 핫도그 판매대들, 예, 정말 뉴욕을 갖다가 진하게 느끼게 해주는데요. 예, 이 미국에 왔으니까요, 미국 풍습 한번 따라 보야죠. 예, 제대로 뉴욕답죠?
Perfect. Make some noise.
예, 여러분, 이 제 뒤에 아주 특이한, 예, 구조물이 보이죠? 이름은 vessel입니다. 이 vessel은 혈관이라는 뜻인데, 예, 서로가 소통한다는 뜻이죠. 자, 이거를 설명하려면은요, 이 허드슨 야드라고 하는 이 재개발 프로젝트를 먼저 설명해야 되는데요. 예전에 이 밑에가, 예, 이 뉴욕의 철도 기지창이었답니다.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재개발하면서 그 위를 덮어가지고 넓은 공간이 생긴 곳에 이 많은, 예, 이 건물이나 이 빌딩들이 들어서고요. 예, 그거를 갖다가 기념할 만한 아주 특이한 구조물을 만들기로 했는데, 그것이 바로, 예, vessel이랍니다. 예, 여러분, 이 vessel의 구조물은요, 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벌집 모양이죠. 이 높이가 16층, 예, 이 높이 꽤 높습니다. 그래서 이곳을 이 처음 개관에서는요, 이 쭉 연결된 이 통로와 계단으로 올라가거나 내려갈 수가, 예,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이후에 안타깝게도 이 많은 자살자가 이 연속 발생해갖고요. 예, 지금은 올라갈 수는 없답니다. 사람들 어떻게 들어갔어? 다 한국 사람. 예, 이 내부에서 보면은요, 예, 이런 모양이죠. 예, 저쪽 그 통로로 예전에는 다, 예, 사람들이, 예, 걸어 다닐 수 있었다는 거죠. 그래서, 예, 보는 방향에 따라 이 보이는 풍경이 각각, 예, 다른 모습으로 보인다는 것이 이 디자인의, 예, 특별한 이 특징이랍니다. 예, 이 다음은요, 예, 뉴욕에 여러 전망대가, 유명한 전망대가 있는데, 이 그 중에서도 정말로 핫한 이 엣지 전망대 한번 오늘 올라가 보겠습니다. 다 express라고. 아닌 건 없다. 예, 전망대로 올라가기 위해서는, 예, 줄을 서가지고, 예, 계속 쫓아가야 됩니다. 아, 여기서. 예, 이 돌고 돌아서요. 예, 드디어 이제는 정말로 전망대 올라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는 입구에 도착했습니다. 나와? <laughs> 예, 이 한눈에 이 맨하탄이 보이죠? 여기가 이제 허드슨강이고요. 저 건너편은 예, 뉴저지랍니다. 자, 저기서 찍어야 제맛이지. 예, 이 실내에서 나와가지고요. 이제는 실외에서 예, 볼 수 있는 전망대로 가보겠습니다. 예, 이 맨해튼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? 이 많은 빌딩이 이 좁은 예, 이 맨하탄 섬에 이렇게 들어차 있다는 거, 전 하나 의문이 생깁니다. 이렇게 밀집돼 가지고 육중한 빌딩들이 다 올라가 있는데요. 이 밑에 땅이 예, 가라앉지 않고 이 버텨준다는 거 저는 이 개인적으로 의문인데요. 예, 여러분 이런 데 오면은 꼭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이 밑이 들여다 보이는 이 유리창 위로 이 걸어가는 거, 아, 예, 고백하는데 제가 진짜로 상당히 이 겁이 많습니다.
사람들이 놀라게. 사람들이 놀라게.
예, 여러분, 저의 용기를 시험해 보였습니다. 예, 저 위에 이 사람 이 보이시나요? 예, 이곳에서 돈을 더 추가로 내시면은요, 이 번지 점프는 아니고요. 예, 줄에 매달려 가지고 이 유리 벽에 이 설 수 있는 예, 그런 코스가 있답니다. 예, 이 유리창에 매달리는 예, 코스는요, 여기서 준비를 하는군요. 그러면은 예, 이런 식으로 이 관람을 할 수 있는 거죠. 저는 극구 사양입니다. 예, 여러분, 이 오늘은요, 예, 뉴욕의 맨하탄에 와서 예, 전부는 아니죠. 예, 그 일부 구경해봤습니다. 이 또한요, 예, 그 말로만 듣던 이 맨하탄 중심가의 미친 물가, 예, 체험해봤습니다. 이 길거리 아이스크림 콘 하나에 2만원. 이 전망대 한번 예, 올라오는데 1인당 64,000원, 예, 부부가 같이 올라오려면 이 13만원을. <laughs> 예, 여러분, 저는 예, 다음에 이 더 재밌는 예, 뉴욕의 이야기거리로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안녕.